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빙하. 여러분 지금 비를 맞아가지고 말리고 옷을 다시 갈아입었습니다. 날씨가 변덕스럽네요. 건강 챙기시고요. 너무 습하고 더워요. 물도 많이 드시고요. 관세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영상을 올리니까 도움이 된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관세 제가 아는 얘기를 좀 더 해드리고자 합니다. 왜냐면 이게 우리가 까먹거나 놓친 내용이 되게 많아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앞으로 우리한테 일어날 일이니까요. 일단 트럼프 관세 이슈 있잖아요. 이거 되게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이미 결론이 났고 우리는 결론이 안 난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한국이 가장 놀라운 이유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한 이유인데요. 왜 아무것도 안 한 결과가 나왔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할 말은 해야 돼요. 김문수 그리고 한덕수 이런 분들은 언제까지 해결을 하겠다. 관세 협상 지금 제일 중요한 일 중에 하나다. 진짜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이재명을 포함한 민주당 깡패들이 뭐라 그랬냐면 나라 팔아먹는다 그랬습니다. 팩트예요. 그리고 국민들이 어떻게 관세에 대해서 흐지부지하게 갔냐면은 민주당에서 시작을 한 것 같은데 맞을 거예요, 제 기억이. 트럼프가 관세 얘기를 꺼낸 다음에 이제 물가 올라가면서 미국에 대공황 온다고 영상이 엄청 나왔었어요. 그리고 약간 그런 뉴스도 늘어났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아니면 뭐 경기 침체, 미국이 무너진다. 그러면서 미국이 한동안 이 이슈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얼씨구나 하는 거죠. 왜냐면은 여러분 이제는 제 말이 맞는 거 다들 인정해 주시죠? 돈에 미친 거는 민주당이에요. 완전 진짜 돈에 미친 악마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주식시장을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미국 주식이 빠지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맞죠? 그리고 또 코인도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그분들. 환장하죠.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리고 이번에 청문회 보니까 부동산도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고 그냥 제 싸대기를 때리시더라고요. 탐욕 그 이상. 탐욕의 탐욕. 정말 말 그대로 자본주의의 돼지들. 그건 제가 아니라 그분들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세 문제가 흐지부지해지는 거예요. 트럼프가 스스로 무너질 것이다. 관세 저거 안 통한다. 한국한테 겁박지르는 거 오래 못 간다. 이런 이미지 가지고 한쪽에서는 빨리 해야 된다. 한쪽에서는 나라를 팔아먹는다. 굴욕 외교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흐지부지 지나가면서 결정적으로 어디서 나왔냐면 이재명이 대선 후보 때 토론하면서 이거 시간 두고 지켜봐야 된다. 시간적인 전략을 써야 된다. 무슨 뜻이냐? 트럼프 관세 때문에 지금 무너지니까 냅둬 봐라. 그리고 중국이나 아니면 미국이나 이런 애들이 일본한테 어떻게 하는지 이런 샘플링을 좀 봐야 된다. 얍삽하게 하겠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거기 지지하시는 분들은 딱 그 수준일 거예요. 얍삽하게 눈치 살살 보면서 자기 이득만 챙기고 뒤 없고 오늘만 보고 친구들 양아치고, 맞죠? 그런데 멀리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국제적인 이런 이슈들은 그런 수준의 게임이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트럼프는. 근데 문제가 뭐예요? 트럼프 말대로 되는 거예요. 그 안 좋은 시간이 지나가고 그게 한 3월 달까지 심했어요. 4월 달부터 역전되더니 트럼프가 말한 일이 하나둘 이루어지다가 이제는 이란까지 미사일을 쏘고 반중 국가들을 막 만들어내고 있고, 친중이었던 국가들은 지금 때려주고 있고, 반중으로 돌아서는 국가는 또 늘려놓고 있고, 그 와중에 지금 중국 거의 다 잡아넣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제2의 레이건이라는 얘기를 듣고 있는 게 트럼프예요. 슬슬 이 얘기 나옵니다. 그 와중에 총 맞고 돌아왔잖아요. 장사꾼이 아니라 정말 각성한 정치꾼이 돌아왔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국가에게 이득을 주기 위해서 마지막 화력을 불태운다. 악한. 1기가 하이템플러 1, 2기가 하이템플러 2 합쳐지면 악한. 이재명 같은 다크템플러, 다크 악한이 아니에요. 막 찍고 다니다가 합쳐가지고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어떡합니까? 트럼프가 맞았는데. 그래서 이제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편지가 왔잖아요. 그럼 결론은 뭐냐? 정리하자면 어떻게 되냐면 고1짜리, 고2짜리 학생들이 수능을 봐야 되는데 공부 안 하고 팽팽 놀면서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될지 좀 살펴보고 주변 친구들 공부하는지 안 하는지, 공부 어떤 식으로 하는지 눈치 좀 보면서 시간적인 전략을 쓰겠다는 희대의 개소리를 해온 겁니다. 또 이걸 지지해줬죠. 이게 이재명이에요. 뒤가 없고 전문성이 없어요. 계획이 없고 없어도 됩니다. 결과가 안 좋아도 지지해주니까. 근데 문제는 또 있습니다. 디테일을 들여다보면 더 심각합니다. 여태까지 관세 협상을 한 국가들을 보면은 공통점이 뭐냐? 반중으로 가야 돼요. 반중으로 가야 해결이 됩니다. 그게 아니면 다 때려잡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은 반중을 못해요. 그래서 중국이랑 미국이 일본한테 어떻게 하는지 보자는 게 헛소리예요. 이게 양아치 근성이죠. 물고 늘어지는 건데 일본은 이시바 총리는 중국이 만들어준 게 아니잖아요. 같이 갈 수가 없다니까요. 근데 계속 물고 늘어지면서 요번에 편지 와서 데드라인 8월달 8월 1일 적혀 있으니까 또 이 얘기하고 있을 겁니다. 7월이었는데 8월로 밀려났다. 어떤 거냐면 돈을 빌려줬는데 독촉을 하는 거예요. 야, 너 7월까지 돈 갚어. 7월까지 돈 갚어 하다가 내용 증명 보니까 8월까지 갚아라. 이게 유예한 거다. 쫄은 거다. 내가 이긴 거다. 내 쪽으로 기운이 오고 있다. 이렇게 정신 승리를 하는 건데 아마 이제 방송에서 이렇게 나갈 거예요. 제 방송 말고 공중방송에서. 그게 아니에요. 트럼프는 예외가 없어요. 정치꾼이라니까요. 자기 사상을 증명을 하려고 돌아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관세에 있어서 아량이 없어요. 협상 테이블에 앉아서 얘기한 다음에 반중으로 하고 장시간 동안 미국이 원하는 걸 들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 들어줘도 돼요. 왜 그러냐? 트럼프 지금 2기예요, 여러분.
1기 때부터 이거 했어요. 1기 때 어떻게 했냐? 자신이 원하는 걸 들어주면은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낮춰줍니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나의 힘을 과시해서 이 쇼맨십으로, 쇼맨십이죠. 세계적인 어떤 파워를 증명하면서 내가 원하는 질서를 만들어내면서 미국의 위치를 찾고 싶다는 거예요. 이게 1차 관문이에요. 그러려면 친중은 안 되고 반중을 하고 친미로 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관세를 때리고 일정 기간 동안 여태까지 미국에서 벌어간 걸 좀 돌려받은 다음에 다시 낮춰줘요. 그런데 이걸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냐? 다 이미 시작했거나 끝냈습니다. 14개 국가 정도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고, 나머지 뭐 예를 들어서 영국이나 대만이나 필리핀이나 아니면 캐나다나 아일랜드나 다 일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국의 이득 챙겨가고 있어요. 일본은 심지어 US 스틸 가져갔어요. 이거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US 스틸 이거 탐낸데 진짜 많아요. 넘어갔잖아요. 근데 이시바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에요. 다르다니까요. 그리고 이시바 이제 선거예요. 지금 시기가 좀 다릅니다. 그럼 한국은 어떻게 하고 있냐? 아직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시간적 전략, 그놈의 시간적 전략, 있지도 않은 단어, 그럴싸한 단어. 그럴싸한 단어 하나만 만들면 지지자들이 와서 막 물고 빠니까 다 되는 것 같죠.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제 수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수능이 다가오고 있는데 여태까지 깡패랑 양아치 친구들이랑 놀면서 공부 안 하고 팽팽 놀면서 가서 친구들, 자기 진짜 친구들한테는 깡패 짓이나 하고 있고, 아, 나 바쁜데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냐 막 이러고 있고. 그런데 뭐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이 관세 여러분 있잖아요. 한국 경제에 직격타예요. 그대로 다가올 겁니다. 우리 기업이 밖에 나가서 수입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못 가져와요. 관세를 내면은. 근데 문제는 지금 관세 25% 적혀 있잖아요. 제가 여기까지 얘기하고 싶진 않은 마음도 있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잘못하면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무서운 게 이거예요. 원래는 관세 더 못 올린다. 그러다가 미국 망한다. 트럼프가 먼저 넘어진다라고 믿고 우기던 게 지금 여당이에요. 이게 이제 안 된다니까요. 발등에 불 떨어졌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할 거예요? 시진핑 뒤통수를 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못 하잖아요. 왜? 우리 뻔히 보고 계세요. G7, 나토, 그리고 북한이랑 중국에서 내려오는 핵 폐기수, 그냥 오염수, 찍소리 못하죠. 러브버그, 중국 털파리, 찍소리 못하죠. 공존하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아직도 느낌이 안 오시면은 너무너무 둔감하신 거예요. 우린 친중이에요. 반미라고요. 반미 국가를 관세 협상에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짓이겨 버립니다. 근데 제일 큰 문제는 이거예요. 한국은 관세가 정말 중요한 나라예요. 한국이 미국이 적자를 보는, 수출 수입으로 적자를 보는 국가 7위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을 상대로 돈을 엄청 많이 벌어먹은 거죠. 그러면 그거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돈 못 벌어요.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먹고 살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와중에 내부적으로는 채권 발행하고 있고 또 거짓말했었죠. 국내에 돈이 있다고 했는데 돈이 없대요. 채권 20조 또 찍어내고 돈 뿌리고 있고 노조들 막 진짜 기업 먹으려고 하고 있고 국민들은 집 못 사게 하고 있고 퇴직연금도 목돈으로 못 받아가게 하고 있고 정말 거지꼴나게 생겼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심각한 거 이거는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제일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재명의 예언이 맞았죠. 네, 뭐예요? 사람들은 코스피 시장에 미쳐 있습니다. 언제는 뭐 기업의 펀더멘탈이 기업이 잘 나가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는 그냥 올라가면 다 장땡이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쪽이 원래 이래요. 주가가 올라가면 기업이 잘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맞아요. 미국 주가가 내려가니까 트럼프 망하고 있다. 그럼 바뀌면요? 주가가 내려가면 기업이 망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주가가 올라가면 기업이 잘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주가는 주가예요. 완전 떼놓을 순 없지만 이거 전문가들 다 인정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기업 분석 전문가가 주식으로 부자가 되는 게 정상 아니에요? 잘 없잖아요. 왜 그렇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 상황은 정말 말 그대로 심각하다. 그리고 앞으로 답이 없다. 이게 제 정리입니다. 그래서 관세 문제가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고 한국이 뇌피셜로 정리승리하면서 시간 다 끌어먹다가 이제 터진 거예요. 그럼 그 결과를 이제 온 국민이 같이 받아들여야 되는데 제발 좀 어떻게든 희망이 있기를 제가 바라봅니다. 왜냐면 너무 잔인하잖아요. 아무 잘못도 없는 국민들한테. 지금 8월인데 어떻게 될지, 정말 여기서 또 어떤 사건이 터질지, 심지어 이 중간에 친중 같은 거 해버리면은 진짜 끔찍합니다. 예전에 트럼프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고요. 저도 이거 진행 상황에 따라서 영상을 만들 거거든요. 왜냐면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알아두셨으면 해서요. 외국들은 일 잘하고 있고요. 몇몇 국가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우리 또 심각해요, 지금. 하필 중국이랑 완전 엮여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우린 수출 수입으로 미국에서 돈 벌던 국가 7위인가 그래요. 엄청 벌었단 말이에요. 이거 없어지면 어떡하실래요? 그러면 기업을 미국에 뺏기겠죠. 지금처럼. 그럼 한국 답 없어요. 한국은 대기업이 수출을 잘한 덕분에 지금까지 필요한 걸 다 잘 써서 썼었으니까. 석유, 뭐 에너지 다 너무 편하게 썼었잖아요. 이거 끝나는 겁니다. 국가가 가난해진다는 건 그런 거예요. 진짜 가난해지겠죠. 그래서 이거 계속 지켜보셔야 됩니다. 여태까지 너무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근데 후회하기 늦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희망적이지가 않아요. 제가 함께 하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관리 잘하세요. 감사합니다.